안녕하세요. 루미의 아이톡 시력 전문가 루미입니다. 루미의 아이톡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글을 소개하고 답변 드리는 루미의 Q and A 영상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글의 제목은 초등학생 근시 좋아지기도 하나요? 입니다. 시력과 안경에 관련된 유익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초등학생 아이인데 근시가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안과에서 시력검사 받았는데 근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아이 근시가 좋아지기도 하나요? 안경을 쓰다가 혹시 시력이 좋아져서 벗는 아이들도 있는지요? 인터넷 찾아보니 눈 운동 기구가 있던데 시력이 좋아지기도 한다는데 효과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니면 시력 좋아지는 눈 운동 책 같은 거 따라해도 효과가 없을까요? 루미는 네이버에서도 인정받은 시력 전문가이며 검안학 전공 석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안과 검안실장으로 십 년 동안 근무했고 시력 관련 도서인 루미의 아이톡을 출판했습니다. 루미의 아이톡 네이버 카페에 방문하시면 시력과 안경에 관련된 전문적이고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시는 각막 모양과 수정체 모양 및 위치와 관련된 굴절성 근시와 안구 크기와 관련된 축성 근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발견되는 근시는 대부분 축성 근시이며 일부에서는 굴절성 근시와 축성 근시가 혼합되기도 합니다. 축성 근시는 안구가 과도하게 성장해 발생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근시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안구 크기를 감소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시력을 회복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어떤 방법도 안구 크기를 감소시키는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눈운동, 안구운동기구, 핀홀안경, 눈 마사지기, 매직아이 등 모든 방법이 해당됩니다. 다만 눈과 관련된 근육의 경직, 시기능 저하 등의 이상을 갖고 있을 때 개운한 느낌, 시원한 느낌, 일부 선명도가 향상된 것 같은 느낌은 개인에 따라 일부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느낌은 실제로 시력이 회복되어 나타나는 것이 아니며 주관적 판단입니다. 근시 발생과 진행 속도를 늦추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야외 활동입니다. 햇빛이 있을 때 한 시간 이상씩 야외 활동을 반복적으로 시행하면 근시 발생과 진행을 늦추는데 도움이 된다고 많은 연구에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일정 이상의 근시를 장기간 미교정할 경우 눈 기능 저하 및 약시 발생의 위험이 있습니다. 안경 착용이 필요한 정도의 근시를 갖고 있다면 지속적으로 안경을 착용해 눈이 정상적으로 발달하고 정상 수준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발생한 근시는 회복되지 않으며 성장기 동안에는 근시가 진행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근시 진행 속도를 늦춰 성인이 되었을 때 비교적 낮은 근시를 갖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시 관리에 대한 정보는 채널에 방문해 근시와 관련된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루미의 아이톡 네이버 카페에 방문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루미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네이버에서 루미의 아이톡을 검색하시면 카페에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는 같은 고민을 갖고 있는 회원님들과 소통할 수 있으며 다양한 실제 사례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